에? 헤카림 어떻게 이기나요? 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도. You can do it. 한번 이겨보겠습니다, 야무지게.
모두가 지나가게 마련.
일 레벨 왜 살이지? 아까부터 얘는 리븐 상대로 일 레벨 살이더라. 왜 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. 일단 정글끼리 죽었고. bottom mid 삼 대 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조졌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무지게 때려주고.
너무 많은 죽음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한눈 팔면 죽여버리기.
주인을
저 이거 밀, 당길 수 있기 때문에. 멋있어요. 감사합니다. 너무 많이 들어서 질리네요. 좀 신박한 방식으로 칭찬을 해주세요. 잘생겼, 점화쿨 돌죠.
많은
점화쿨 돌면 또 싸우면 됩니다. 헤카림이 더블유 피흡 때문에 못 이기는 거라 점화쿨 돌 때만 싸우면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시겠죠? 점화쿨 돌 때만. 무조건.
지나가게 마련.
자, 이렇게 더블유 빠지고 나면 다음 턴에 킬각 점화 돌아오고. 킬각이죠.
폭력을 끝내는 건
다이브 칠까요, 그냥? 답답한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괜찮습니다. 헤카림이 린탑을 사오겠죠? 침착하세요. 괜찮아요. 일 킬 따놨기 때문에 일 킬을 따여도 괜찮아. 어.
실수.
침착해. 동요하지 마. 어, 동요하지 마. 그럴 수 있어. 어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별거 아니야. 별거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 영삼일이긴 한데, 예. 그럴 수 있지. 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! 건방지게 앞공 박으면, 응? 죽어야지. 혹시 근데 이거 내 궁쿨이 먼저 도나? 혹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혹시가? 어, 설마가 사람 잡는다.
그렇지! 너무 아름답고, 여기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. 아, 신드라, 박박했다, 이거. 박박했다, 이거. 밀 수 있나, 이거? 제, 궁 있음. 야, 진짜 푸아가네?
당했습니다.
아니면 푸아를 올리냐? 오케이. 아니, 근데 님들, 그 유튜브 혹시 구독 안 하고 보는 사람 있나요? 나도 근데 유튜브 볼 때 잘 구독을 안 하고 봐가지고, 님들한테 구독을 하라고 하기 좀 그런데, 구독 좀 해주세요, 님들은. 네, 저도 사실 유튜브 볼 때 구독 잘 안 하고 보거든요.
당했습니다.
구독하면 좋은 점이 뭔가요? 트위치 구독이에요? 아니면 유튜브 구독? 트위치 구독은 귀여운 이모티콘, 귀여운 구독티콘, 그 다음 유튜브 구독이요? 제 영상을 빨리 받아볼 수 있죠. 개꿀. 이런 장점이.
실수에서 배우는
생각보다 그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비율이 많더라고요. 아, 큐삼타 못 맞췄어.
학살 중.
어? 잡았네? 이거 왜 죽어? 아, 못 잡은 줄 알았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
웬일로 안 싸는 중이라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우리 팀 왜 이래? 왜 나만 잘하면 팀이 뭐래, 왜 이래, 왜. 같이 잘하지.
저들의 조용히
근데 돈이 콜필드 돈인데 어떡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거기로 빼시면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끝! 아, 근데 야스오 어떻게 이기지? 얘랑 나랑 그건데, 라이벌 그건데, 지금. 나 야스오 선빵 때리는 거 아니면 못 이길 것 같은데. 내가 선빵 맞으면 질걸? 뭐, 아다 아니네? 한번 해볼까요, 이거? 여러분.
뭐
끝! 압축거리지 마라. 자, 해냈습니다. 이번 판의 대목. 부캐 야스오 대 부캐 리븐. 어? 해냈습니다. 같은 부캐라도 무게가 다르다고. 나는 헤비웨이트. 응? 야스오는 이제 라이트급. 야스오 전적 한번 쓱 볼까요? 아이, 뭐 팔십 퍼센트 별거 없네. 응? 팔십 퍼센트 컷!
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. 응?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. 이제는 슬슬 안 딸 때도 됐는데.
난 스스로 선택한
이걸 맞아버리네. 여기. 어, 어디 가세요? 그렇지. 어? 어떻게 안 되나, 이거? 어, 뭐 어떻게 안 되나? 야, 죽기만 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워 먼저 할래?
아군이
잠깐만. 아이고, 팼다. 아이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엇! 여기까지. 바꿔, 이거? 아, 세나 피가 왜 이래, 이거? 야, 너 죽으면 큰일 난다, 진짜. 아, 뺏겼는데? 바로 가자, 그러면. 돌아와, 돌아와, 돌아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. 기원아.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원아, 벽을 느껴라. 응? 다음에 보자.
제압되어
버린 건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러면 일 대일 교환이고, 그거 잡았기 때문에 용을 우리가, 어? 자연스럽, 그렇지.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그림, 그런 그림. 좋구요, 좋구요. 내가 만들었다. 만들어냈습니다. 가는 중, 가는 중. 좀만 버텨.
당했습니다. 학살 중
아니, 이렇게 돼버리면, 아니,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, 에? 깝죽거리지 마라. 운동했다. 앉아라.
제압되었습니다.
노공이요. 아, 맞다. 뮤틀 돼 있었지. 아, 아, 이거 피, 나 이거, 나, 나, 나 이거, 이거 나 생존 핑 찍히는 거 못 봤다, 이거. 아, 아니, 뮤틀 돼 있었구나. 아, 생존 핑 찍히는 걸 못 봤네. 아, 그거, 그거 봐야 되는데. 에코가 좀 치네. 아니, 에코가 예술이네. 어, 에코랑 투키, 투맨 캐리로 가자, 투맨 캐리. 에코 원맨, 아니, 십사 킬 사 데스인데? 아니, 아니, 십사 킬 사 데스인데 어떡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왜 맞아? 피했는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전설 포탑을 파괴.
에코 그냥 개 지랄하지 말고 타워나 밀어라. 끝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.
때릴게. 얼마나 없지?
소환사분의
캐리. 아, 이 맛에 치명타리븐 합니다. 응? 이 맛에 치명타리븐 한다고. 찌르는 맛이 있잖아, 이게. 어? 푹, 푹, 그냥. 찌르는 맛이 있단 말이야. 에코 잘했고. 일량 일 등.